원장님, 그 주사기로 뭐 하시려고요?
어? 살을 갑자기 많이 빼서 얼굴에 좀 꺼짐이 보여가지고요. 그래서 얼굴 볼륨 채우는 데는 스컬트라만한 것이 없어서 스컬트라를 좀 하려고 합니다.
스컬트? 스컬트 그게 뭔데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셀프 시술 영상 찍었는데 혹시 안 보셨어요? 잘 됐죠?
아, 그거 봤죠. 그거 엄청 좋은 거잖아요.
안 본 것 같은데.
아, 봤어요. 진짜 좋은 거는 구독자님 분들한테 한 번 더 추천드려야 되니까 오늘 컨텐츠 스컬트라 어때요?
어, 좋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리죠. 안녕하세요. 어, DrEvers 부평점 대표원장 엄희성입니다. 어, 오늘은 또래보다 어려 보이는 대표적인 동안 시술인 스컬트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얼굴 볼륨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피곤해 보이고 나이가 더 들어 보이게 됩니다. 이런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워드릴 수 있는 시술이 바로 스컬트라인데요. 어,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시술이라 얼마 전에 제 얼굴에 셀프로 시술을 하기도 했고, 저희 어머니, 아내 등 온 가족이 주기적으로 받는 시술이기도 합니다.
스컬트라는 어떤 시술인가요?
스컬트라는 polylactic acid를 주성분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노화가 진행되면서 피부 콜라겐이 점점 줄어들면서 볼륨이 꺼지고 탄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줄어든 콜라겐을 다시 만들 수만 있다면 또래보다 어려 보이는 동안 얼굴을 가질 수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스컬트라의 피엘에이 성분은 우리 피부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 준답니다. 사실 스컬트라는 가루 형태로 되어 있어서 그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시술 시 우리가 물에 충분히 수화를 시켜서 시술을 진행하는데요. 시술 후 일주일 정도는 물 때문에 살짝 부어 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물은 모두 흡수되고 스컬트라 성분만 우리 얼굴에 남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컬트라 성분 자체의 부피는 크지 않아서 시술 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이 스컬트라 성분이 우리 피부에서 약 일 년 반에서 이 년 동안 잔류하면서 우리 몸에서 콜라겐을 더 많이 만들어내도록 촉진시켜 준답니다. 이렇게 스컬트라는 콜라겐 형성이라는 자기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면서 서서히 백 퍼센트 분해되어 우리 몸에서 흡수되어 사라지게 됩니다. 즉, 우리 몸에서 만든 콜라겐 성분만 남게 되는데 그 결과 자연스럽게 볼륨이 차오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효과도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유지되는 자가 콜라겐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점 때문에 스컬트라를 대표적인 동안 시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스컬트라 시술의 효과는 무엇인가요?
스컬트라와 필러를 비교하면 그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컬트라는 내 몸에서 생성한 콜라겐으로 볼륨을 채우는 시술입니다. 즉 주변 사람들 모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볼륨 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효과의 유지기간이라는 것이 따로 없습니다. 반면에 필러는 시술 직후에 바로 볼륨 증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필러는 흡수돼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에 걸쳐서 서서히 볼륨이 감소하게 됩니다. 스컬트라를 많이 찾는 분들은 비슷한 연령대의 또래 모임에 참석해서 어딘지 모르게 점차 젊어지는 느낌을 주고 싶은 분들이 많으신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자연스러운 볼륨 증가 효과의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스컬트라는 어느 부위에 많이 하나요?
스컬트라 시술 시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부위는 앞광대, 앞볼, 옆볼, 팔자, 관자 부위입니다. 어, 스컬트라는 볼륨 형성에 큰 장점을 갖고 있어서 안면부의 윤곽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시술 부위에 적합합니다. 반면에 코나 입술, 턱끝 등의 부위에는 추천드리지 않는데요. 어, 이런 곳은 콜라겐 합성을 통한 볼륨 증가보다는 정교한 디자인으로 원하는 부위에 세밀하게 주입이 가능한 필러 시술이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술 후 언제 효과가 나타나나요?
스컬트라 시술은 개인마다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스컬트라 성분이 체내에서 콜라겐을 촉진시켜 주는데 개인마다 체감하는 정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시술 후 세 달 정도 뒤부터 서서히 변화하는 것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 시술 주기는 한 번에 한 병에서 두 병을 한 달 간격으로 세 번 정도 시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어, 개인 얼굴의 크기나 어, 꺼짐의 정도에 따라 추천되는 시술 횟수와 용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시술 조합은 탄력 시술에 초점을 맞춘 고주파 시술인 어, 써마지, 덴서티, 텐서마, 올리지오 볼류머와 어, microwave 방식의 온다 리프팅이 있습니다. 그리고 턱선이나 이중턱 부위의 라인 개선을 위해서 하이프 시술인 울세라, 텐세라 등을 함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셀프로도 시술을 진행했는데요. 어, 셀프 시술을 진행한 이유는 스컬트라의 시술 안전성과 통증이 크지 않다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어서였습니다. 어, 셀프 시술 시 마취 크림이나 주사 마취를 진행하지 않고 시술을 진행했는데요. 어, 살짝 따끔하고 스컬트라 주입 시 약간 뻐근한 정도이지 아파서 못 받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어, 통증 정도를 일에서 십 점까지 있다고 한다면 삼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뭐 아프지는 않습니다. 마취제가 들어있어서 저희가 시술하면서도 통증이 좀 많이 줄어들어요. 스컬트라는 출시된 지 이십 년이 넘은 제품입니다. 어, 당연히 초창기에는 그 사용 방법에 대한 이해가 적어서 결절 케이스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연구하여 최적의 준비 방법과 시술 방법, 어, 그리고 시술 후 관리하는 방법까지 찾아서 최근에는 결절 발생 확률이 극도로 낮아졌습니다.
결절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절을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시술 전 준비, 시술 과정, 시술 후 관리의 삼박자가 모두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어, 제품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는 인증된 병원에서 준비된 제품으로 받는 것이 가장 먼저 중요하고요. 어, 두 번째는 당연히 시술하는 원장이 중요합니다. 스컬트라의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향후 볼륨의 변화를 예측해서 세밀한 디자인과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추후 관리 및 마사지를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해드려야 하는데요. 마사지를 이렇게 조금 세게 처음에는, 왜냐하면 시술 직후에는 어, 시술자가 마사지 잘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직후에 뭉침이 있는지 좀 봐줘야 돼요. 항상 하고 나서 말씀을 드리지만 시술 후에 하루에 다섯 번, 한 번 할 때 오 분 이상, 아, 오늘부터 오 일 동안 이렇게 마사지 참 잘 해주셔야 되고.